소변에 거품이 계속 나신다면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여세요. 신장내과 전문의들이 공통적으로 권하는 신장 회복을 돕는 음식 다섯 가지 중 최소 세 가지는 여러분 집 냉장고에 이미 있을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것을 잘못 먹어서 제대로 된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거품뇨, 단순히 소변에 거품이 조금 나는 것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학계에서는 거품이 일 분 이상 사라지지 않는다면 신장이 이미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으로 봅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를 방치할 경우 오 년 안에 투석 치료가 필요한 상황까지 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투석 치료는 한 번에 약 삼십만 원, 일주일에 세 번 받아야 한다면 한 달에 삼백육십만 원이라는 막대한 비용이 듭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음식 다섯 가지를 제대로 섭취하신다면 그 시간을 오 년, 십 년, 어쩌면 평생 늦출 수 있습니다. 단, 먹는 방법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의 신장 건강을 스스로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부산에 사는 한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칠십이 세의 이 어르신은 정기 건강검진에서 크레아티닌 수치가 일 점 오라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정상 수치는 일 점 이 이하인데 이미 신장 기능이 저하되기 시작했다는 의미였습니다. 담당 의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고 있으니 식습관을 개선하시고 삼 개월 후에 다시 검사받으러 오세요. 하지만 어르신은 병원의 권고를 따르는 대신 텔레비전 광고와 지인의 추천으로 신장에 좋다는 홍삼과 녹용 건강식품을 한 달에 오십만 원씩 구입해서 드셨습니다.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재검사 결과 크레아티닌 수치는 일 점 오에서 이 점 일로 상승했습니다. 신장 기능은 정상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져 있었고 이제는 약물 치료를 시작해야 하는 단계가 되었습니다. 어르신은 깊이 후회하셨습니다. 그때 의사 선생님 말씀대로 했더라면. 반대의 사례도 있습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육십팔 세 어르신 역시 같은 수치인 일 점 오를 받았습니다. 이 어르신은 담당 의사의 권고를 충실히 따랐습니다. 짜게 먹지 않고 단백질은 육류 대신 콩류로 섭취하고 채소 위주의 식단을 유지했습니다. 삼 개월 후 재검사에서 수치가 일 점 삼으로 떨어졌고 육 개월 후에는 일 점 이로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어떠한 약물 치료도 받지 않았습니다. 두 어르신의 차이는 단 하나였습니다. 제대로 된 음식을 제대로 된 방법으로 섭취했느냐의 차이였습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고가의 건강식품만 믿고 계신 분이 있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신장을 살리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장에 좋은 음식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볼까요? 유튜브에 검색하면 수많은 영상이 나옵니다. 신장에 좋은 음식 일 위, 신장 기능 이백 퍼센트 회복시키는 기적의 어떤 음식, 이런 제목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이러한 주장들 대부분은 과장되어 있거나 과학적 근거가 부족합니다. 미국 식품의약국은 특정 음식 하나로 신장병을 치료한다는 주장은 사기라고 명확히 경고하고 있으며, 대한신장학회 역시 기적의 음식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기적의 한 가지 음식은 존재하지 않지만 과학적으로 검증되고 의학계에서 공식적으로 권장하는 음식들은 분명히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제신장학회에서 발표한 최신 임상진료 지침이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 신장 전문의들이 수년간의 연구 결과를 종합하여 합의한 내용입니다. 이 가이드라인에 명시된 음식들이 실제로 존재합니다. 놀라운 점은 이 음식들이 전혀 비싸지 않다는 것입니다. 동네 마트나 시장에서 천 원이면 충분히 구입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여러분의 냉장고에 지금 이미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은 국내 주요 대학병원 신장내과 전문의들이 실제 진료 현장에서 환자들에게 권장하는 그 음식 다섯 가지를 순서대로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하면 오히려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오 위는 딸기입니다. 딸기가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하면 의아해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딸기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필터 역할을 하는 장기로 매일 혈액 속 독소를 걸러내면서 신장세포 자체가 산화 손상을 받게 됩니다. 딸기 속 항산화 성분이 이러한 산화 손상을 방지하고 신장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딸기는 칼륨 함량이 낮은 과일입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은 칼륨 섭취를 조절해야 하는데 딸기는 비교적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과일에 속합니다. 하루 오 알에서 육 알 정도를 아침이나 간식으로 드시면 적당합니다. 단 설탕을 뿌려서 드시는 것은 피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사 위는 배추와 양배추입니다. 김치 먹어도 되나요? 라고 물으실 수 있는데 그 부분은 나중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배추와 양배추가 왜 좋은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배추와 양배추는 십자화과 채소로 분류되며 피토케미컬이라는 식물성 화합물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식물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만드는 천연 물질인데 신장세포의 염증과 산화 손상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추와 양배추는 칼륨과 인산 함량이 모두 낮은 편입니다. 신장병 환자들도 비교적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는 채소에 속합니다. 미국의 신장 전문 의료기관에서도 신장 친화적인 식품으로 이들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배추를 김치로 드시면 소금이 문제가 됩니다.
그 김치 한 접시에는 약 오백 밀리그램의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이 이천 밀리그램인데 김치만 네 접시를 드시면 이미 초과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배추는 데쳐서 무침으로 드시고 양배추는 쪄서 쌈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금을 거의 넣지 않아도 참기름과 마늘만으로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삼 위는 파프리카입니다. 특히 빨간 파프리카가 좋습니다. 파프리카가 신장에 좋다고 하면 생소하게 느끼실 수 있지만 실제로 신장 건강에 매우 유익한 채소입니다. 파프리카에는 비타민C, 비타민 A, 비타민 비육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칼륨 함량은 낮은 편입니다. 신장 환자들이 가장 조심해야 하는 영양소가 칼륨인데 파프리카는 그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파프리카의 라이코펜 성분은 신장 혈관을 보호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국내 주요 대학병원의 식이요법 가이드에서도 신장 환자에게 권장하는 채소로 파프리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먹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생으로 샐러드에 넣어 드시거나 살짝 볶아서 반찬으로 드시면 됩니다. 기름에 볶으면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더 높아지는 장점도 있습니다. 하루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두 번째, 이 위는 마늘과 양파입니다. 이건 그냥 양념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마늘과 양파는 신장 건강의 핵심 식재료입니다. 첫째, 항염증 효과가 있습니다. 마늘에 함유된 알리신과 양파의 케르세틴 성분이 신장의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신장세포가 독소를 걸러내면서 받는 산화 손상을 억제합니다. 셋째, 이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마늘과 양파는 저염조리의 핵심 재료입니다. 신장 건강을 지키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 음식에서 소금을 빼면 맛이 없어집니다. 이때 마늘과 양파로 풍미를 내는 것입니다. 된장찌개에 마늘을 한 숟가락 넣고 불고기에 양파를 듬뿍 넣고 국물 요리에 마늘과 양파를 충분히 넣으면 소금을 절반만 넣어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국내 주요 대학병원 영양팀에서도 이 방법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마늘 이쪽에서 삼 쪽, 양파 반 개 정도를 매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일 위입니다. 두부와 콩, 즉 식물성 단백질입니다. 고기가 아니라 콩이냐고 의아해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제 신장학회 가이드라인에서 전 세계 신장 전문의들이 합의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식물성 단백질을 동물성 단, 단백질보다 우선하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 단백뇨를 감소시킵니다. 소변으로 단백질이 새어나가는 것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신장에 가는 부담이 적습니다. 육류는 소화되면서 노폐물을 많이 만들어냅니다. 어, 신장이 이것을 걸러내느라 부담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콩은 노폐물 발생량이 훨씬 적습니다. 셋째, 인산 흡수율이 낮습니다. 신장병 환자는 인산 섭취를 조절해야 하는데 식물성 식품에 들어있는 인산은 동물성 식품의 인산보다 흡수율이 약 삼십 퍼센트 낮습니다. 이는 국내 주요 병원 연구팀들도 확인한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아침에는 두부 된장찌개, 점심에는 콩나물 무침, 저녁에는 두부구이. 육류를 완전히 끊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일주일에 삼 일에서 사 일 정도는 고기 대신 콩이나 두부로 단백질을 섭취하시라는 것입니다. 이것만 지켜도 신장 기능 저하 속도가 절반으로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신장 건강을 지키는 음식 다섯 가지입니다. 오 위 딸기, 사 위 배추와 양배추, 삼 위 파프리카, 이 위 마늘과 양파, 일 위 두부와 콩. 이 다섯 가지 음식은 여러분 냉장고에 이미 있거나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피해야 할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장에 좋은 음식을 먹는 것보다 나쁜 음식을 피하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첫째, 라면입니다. 라면 한 봉지에는 나트륨이 약 이천 밀리그램 들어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을 한 끼에 모두 섭취하는 것입니다. 가능한 한 드시지 마세요. 둘째, 젓갈과 장아찌입니다. 짜기로는 최고 수준입니다. 한 숟가락에 나트륨이 삼백 밀리그램에서 오백 밀리그램 들어있습니다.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탄산음료입니다. 콜라나 사이다 같은 탄산음료에는 인산이 매우 많이 들어있습니다. 신장병 환자는 인산을 조절해야 하는데 탄산음료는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넷째, 가공육입니다. 육포, 햄, 소시지 같은 가공육은 염분도 많고 인산도 많고 첨가물도 많습니다. 가능한 한 피하세요. 다섯째, 고칼륨 식품입니다. 바나나와 토마토는 건강한 사람에게는 좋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칼륨 함량이 높기 때문입니다. 신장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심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검사 수치가 나쁘신 분들은 바나나, 토마토, 감자, 고구마, 시금치 같은 고칼륨 식품을 드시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세요. 마지막으로 상황별 조절법입니다. 건강한 사람 예방이 목적인 경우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음식을 매일 드세요. 염분만 하루 오 그램 이하로 줄이면 됩니다. 단백질 제한은 필요 없습니다. 음, 정기검진은 일 년에 한 번 받으시면 됩니다. 신장 기능이 경미하게 저하된 경우 크레아티닌 수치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사이, 다섯 가지 음식은 계속 드시되 염분은 더 엄격하게 제한하세요. 하루 삼 그램 이하가 좋습니다. 육류는 일주일에 삼 일에서 사 일만 드시고 나머지는 콩이나 두부로 대체하세요. 정기검진은 삼 개월에 한 번 받으셔야 하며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신장 기능이 중등도 이상 저하된 경우 크레아티닌 수치 일 점 오 이상 반드시 병원 영양사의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칼륨과 인산 섭취를 제한하는 식단이 필요하며 단백질도 조절해야 합니다. 음식 조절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므로 약물 치료를 병행하셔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지금 어느 단계에 있는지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소변에 거품이 나거나 발이 붓거나 피곤하거나 혈압이 높으면 당장 병원에 가세요. 혈액검사와 소변검사 한 번이면 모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식습관을 바꾸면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어, 몸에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주 후 몸이 가벼워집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덜 무겁고 부기가 조금씩 빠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한 달 후 혈압이 안정됩니다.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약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소변 색깔도 더 맑아집니다. 삼 개월 후 혈액 검사를 받아보세요. 크레아티닌 수치가 떨어지거나 더 이상 상승하지 않습니다. 소변 검사에서 단백뇨 수치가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장이 회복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국내 주요 병원 연구팀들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식습관을 개선한 환자들의 약 팔십오 퍼센트가 삼 개월 후 수치 개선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미 신장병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음식 조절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약물 치료를 병행하셔야 합니다. 에이스 억제제나 에이알비 같은 약물들이 신장 보호에 가장 효과적입니다. 음식은 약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약을 대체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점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약만 먹고 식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효과가 절반에 그칩니다. 약물 치료와 식습관 개선, 이 두 가지가 함께 가야 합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기적의 한 가지 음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과학적으로 검증된 음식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딸기, 배추, 파프리카, 마늘과 양파, 두부와 콩, 이 다섯 가지가 그것입니다. 둘째, 가장 중요한 것은 염분을 줄이는 것입니다. 하루 소금 섭취량을 오 그램 이하로 제한하세요. 이것만 지켜도 신장 건강의 칠십 퍼센트는 지킬 수 있습니다. 셋째, 의심 증상이 있으면 반드시 검사를 받으세요. 소변에 거품이 나거나 부종이 생기거나 피로감이 지속되거나 혈압이 높으면 당장 병원에 가세요. 음식으로 예방은 할 수 있지만 치료는 반드시 병원에서 받아야 합니다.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회복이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 바로 식습관을 바꾸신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냉장고를 여세요. 딸기, 배추, 파프리카, 마늘, 양파, 두부 이 음식들로 밥상을 차리세요. 그리고 소금을 줄이세요. 그것이 전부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음식 외에 신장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생활 습관이 나쁘면 소용이 없습니다. 첫째, 물을 충분히 드세요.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수분은 신장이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물 한 컵이 약 이백 밀리리터니까 하루 일곱 잔에서 열 잔 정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컵, 식사 전후로 한 컵씩 이렇게 나눠서 드시면 됩니다. 단 이미 신장 기능이 저하되어 부종이 있는 경우에는 담당 의사와 상담하여 수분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과도한 수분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규칙적으로 운동하세요. 주 삼 회에서 오 회 하루 삼십 분 정도의 유산소 운동이 좋습니다. 걷기, 가벼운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운동이 적합합니다. 운동은 혈압을 낮추고 혈당을 조절하며 체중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세 가지가 모두 신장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국내 여러 병원 연구팀들도 규칙적인 운동이 신장 기능 저하 속도를 늦춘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다만 신장 기능이 많이 저하된 경우에는 과도한 운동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으므로 담당 의사와 상담하여 본인에게 맞는 운동 강도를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적정 체중을 유지하세요. 비만은 신장병의 주요 위험 요인입니다. 체질량 지수를 정상 범위인 십팔 점 오에서 이십사 점 구 사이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 키의 제곱에 체중을 나눈 값입니다. 특히 복부 비만은 신장 기능 저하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허리둘레를 남성은 구십 센티미터 이하, 여성은 팔십오 센티미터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배에 지방이 쌓이면 신장으로 가는 혈류가 나빠지고 염증 물질이 증가하여 신장을 손상시킵니다. 넷째, 담배를 끊으세요. 흡연은 신장 혈관을 손상시키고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킵니다. 이는 신장 기능 저하를 가속화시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 신장병 발생 위험이 약 두 배 높습니다. 신장 건강을 위해서는 반드시 금연해야 합니다. 다섯째, 술을 줄이세요. 과도한 음주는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알코올은 신장이 체액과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을 방해합니다. 가능하면 음주를 피하고 부득이한 경우 남성은 하루 소주 두 잔, 여성은 한 잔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혈압을 관리하세요. 고혈압은 신장병의 주요 원인이자 결과입니다. 목표 혈압은 백삼십 대 팔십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혈압을 낮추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드린 염분 제한, 규칙적인 운동, 체중 감량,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가정에서 혈압을 측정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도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소변을 본 후 오 분 정도 안정을 취한 다음 측정하세요. 필요한 경우 의사의 처방에 따라 혈압약을 꾸준히 복용해야 합니다. 일곱째, 혈당을 관리하세요. 당뇨병은 신장병의 가장 흔한 원인입니다. 당뇨병 환자의 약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 신장병으로 진행합니다. 공복 혈당을 백 이하로, 당화혈색소를 칠 퍼센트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식이 조절과 운동, 그리고 필요시 약물 치료를 반드시 병행하셔야 합니다. 혈당이 높은 상태가 지속되면 신장의 미세혈관이 손상되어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여덟째, 약물 사용에 주의하세요. 진통제, 특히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인 이부프로펜이나 나프록센 같은 약물은 장기간 복용 시 신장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에만 최소 용량으로 짧은 기간 동안 사용하고 장기 복용이 필요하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또한 한약이나 건강기능식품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천연 성분이라고 해서 모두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일부 한약재나 건강식품은 신장의 독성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아홉째, 충분히 주무세요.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충분한 수면이 필요합니다. 수면 부족은 혈압을 상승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켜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수면 시간이 다섯 시간 이하인 사람은 신장병 발생 위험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밤 열한 시 이전에 잠자리에 들고 아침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일어나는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열째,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만성 스트레스는 혈압을 높이고 염증을 증가시켜 신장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명상, 요가, 산책, 취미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십 분이라도 조용히 앉아서 깊게 호흡하는 시간을 갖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 수치가 낮아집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대화하는 것도 좋은 스트레스 관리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신장 건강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특별한 건강식품도 필요 없습니다. 동네 마트에서 파는 평범한 음식들, 그것을 제대로 먹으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여러분 혼자만 보지 마시고 부모님께, 형제자매께, 친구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 주변에도 신장 건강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신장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압약 없이 혈압을 떨어뜨리는 아침 루틴을 공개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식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십 년 후를 바꿉니다. 건강하세요.